반야심경에서 배우는 관계유지를 위한 지혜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연은 흐르는 물처럼 때로는 가까워지고 때로는 멀어집니다. 우리는 마음을 주고받으며 기쁨을 느끼고 때로는 상처도 받습니다. 반야심경은 말합니다. 무한이식 무노노멸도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고 고정된 나와 너를 놓아줄 때 진정한 만남이 시작됩니다. 상대를 내 방식대로 바꾸려 하지 않고 나도 어떤 모습이든 그대로 허용될 때 관계는 자연스럽고 깊어집니다. 공의 가르침은 말합니다. 서로 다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머물지 않다. 진심으로 머물러 주는 것, 집착이 아닌 이해로, 기대가 아닌 존중으로 우리는 더 건강한 연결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반야의 지혜는 말합니다. 모든 관계는 흐름 위에 있고 그 흐름을 거스르지 않을 때 사랑은 깊어집니다.